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346호 제11면입니다. 양주시 뇌병변 장애인에게 신변 처리용품 구입비 지원. 양주시 시장 강수현은 뇌병변 장애인 자립생활 지원과 가족의 경제적 부담을 경감하고자 신변 처리용품 구입 비용을 지원한다고 밝혔다. 지원 대상은 대소변 흡수용품을 상시 사용하는 관내 거주하고 장애 정도가 심한 만 2세 이상, 25개월, 만 64세 이하의 뇌병변 장애인으로 만 65세가 도래하는 달까지 신청이 가능하다. 다만 일상생활동작검사서, 수정바델 지수 등 배변 및 배뇨 조절 항목 모두 2점 이하 등 조건을 충족해야 하며 시설 입소나 유사 사업 지원 대상자는 제외된다. 신청 방법은 뇌병변 장애인 본인이나 친족, 그 밖의 관계인 등 대리인이 신청서, 일상생활동작검사 결과서가 첨부된 진단서, 복지카드 등을 가지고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신청하면 된다. 지원 대상자로 선정되면 분기별 구입한 영수증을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로 제출 시 매월 5만원 한도 내에서 대소변 흡수용품 구입 비용의 50%를 지원받을 수 있다. 시 관계자는 이번 지원 사업이 뇌병변 장애인과 그 가족의 경제적 생활 안정과 삶의 질 향상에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양주시 복지지원과 장애인정책팀, 가만 전화기 지역번호 031-8082-5732으로 문의하면 된다. 양평군 찾아가는 보건복지서비스 컨설팅 실시. 양평군 군수 전진선 이 지난 28일 양평군 보훈회관에서 행정안전부 주최로 찾아가는 보건복지서비스 업무 컨설팅을 실시하며 주민의 삶의 질 향상 및 공동체 가치 회복을 위한 공공의 역할 및 방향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다. 이번 컨설팅은 12개 읍면장을 비롯해 찾아가는 보건복지서비스 업무 관계자 및 복지정책 체계 구축 담당자를 대상으로 행안부 관계자 교육과 복지 전문가의 실행력 있는 복지 발전 방안의 설명 및 참석자 간 토론의 시간 순으로 진행됐다. 지역 특성을 고려하고 민관협력을 통한 주민의 체감도 높은 복지정책 추진 방안 및 주민의 건강 욕구 해소를 위한 읍면사무소의 건강기능 강화 방안에 대해 행안부 관계자 및 전문가와 공무원 간의 심도 있는 논의가 함께 이루어졌다. 전진선 양평군수는 이번 컨설팅은 양평군의 복지서비스 체계를 진단할 좋은 기회였다며 공동체 복지 강화를 통해 복지사각지대를 해소하고 예방적 복지가 실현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찾아가는 보건복지 서비스는 주민과 접촉하는 최일선인 읍면을 중심으로 주민에게 복지와 건강 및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서비스로 취약계층 대상의 선별적 분절 서비스를 넘어 지역 주민을 위한 보편적 통합 서비스를 제공하는 주민자치형 공공서비스 강화 사업이다. 양주시 덕정 행복마을관리소, 구도심에 잃어버린 활기 되찾는다. 마을 활력 게시판 운영. 양주시 덕정 행복마을관리소는 주민 누구나 향유할 수 있는 전시문화 공간이자 다양한 소식을 공유하는 소통 공간인 마을 게시판 우리 동네 전시공간 운영을 시작했다. 덕정 도시재생현장지원센터 건물 외벽에 설치된 마을 게시판은 덕정 지역의 상권 활성화와 지역 공동체 활력을 위해 추진 중인 덕정 도시재생 뉴딜 사업 중 골목길 정비사업의 일환으로 마련했다. 마을 게시판은 덕정 지역 주민들의 소소한 소식은 물론 관공서의 공고와 생활 밀착 정보 등 일상생활에 유용한 콘텐츠로 채워나갈 예정이다. 우선 지역 주민들이 보다 손쉽게 사업 진행 상황을 확인할 수 있도록 현재 추진 중인 덕정 도시재생 뉴딜 사업과 덕정 행복마을관리소 소관 마을사업 추진 현황 등을 게재할 계획이다.
또한 덕정 행복마을관리소에서 기획한 주민 공동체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결과물을 전시함으로써 공동체 프로그램에 대한 주민들의 관심을 높이고 다양한 문화활동 참여를 독려할 방침이다. 특히 관내 학교 및 어린이집 등과 연계해 작품 전시의 문화 공간으로 제공하여 남녀노소 주민 누구나 작품을 전시할 수 있도록 대관하는 한편 지역 상점을 홍보하는 활동을 진행해 골목상권의 문화적 가치를 더하고 침체된 지역 분위기에 활기를 불어넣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센터 관계자는 마을 주민 누구나 오가는 이곳에 설치된 마을 게시판이 주민들에게 다양한 소식과 정보를 제공하는 동시에 생활문화 예술을 확산시킬 수 있는 촉매제가 될 것이라며 마을 주민을 위해 주민의 요구로 설치된 만큼 많은 관심과 이용 바란다고 말했다. 양평군 가족센터 다문화 가족을 위한 중고등 진학과정 설명회 및 박람회 개최. 양평군 가족센터 센터장 박우영 가 오는 13일 양평군 생활문화센터에서 다문화가족, 지역주민, 다문화 교육 담당자 등 150명을 대상으로 다문화가족을 위한 진학과정 설명회와 박람회를 개최한다고 밝혔다. 이번 설명회는 다문화가족 자녀의 연령층이 중고등학교로 옮겨가고 있는 시점에 맞춰 한국학교 생활 경험이 없는 결혼이민자들의 자녀 진로 지도 능력 향상을 위해 기획됐으며 중고등 맞춤형 진학 컨설팅과 학제 관련 정보 제공, 학부모 역할 등에 대한 질의 응답을 주요 내용으로 하는 진학과정 설명회와 미래의 진로를 탐색해보고 체험해볼 수 있는 체험관으로 나눠 진행할 예정이다. 특히 미래를 준비하는 체험관은 총 6가지의 주제로 메타버스의 기초가 되는 컴퓨터 언어 코딩, VR과 AR, 인공지능 로봇, 3D 프린터 및 드론 체험 등으로 구성되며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한 가상현실 체험과 달라진 미래 사회의 직업 정보를 얻을 수 있다. 또한 진로 상담 부스를 운영해 직업흥미검사, 진로심리검사, 진로 상담 등을 한 대1로 받을 수 있고 학교 폭력이나 따돌림 등 학교 생활에서 일어나는 고충에 대한 상담도 진행할 예정이다. 박우영 센터장은 진학 및 진로에 대한 정보 획득이 어려운 다문화가족 자녀들이 이번 박람회를 통해 자신만의 진로를 개척하고 꿈의 좌표를 찾아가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며 다문화가족이 자녀 양육 과정에서 부딪히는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늘 함께하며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다. 이충우 여주시장, 새로운 시작 시민공감 현장 간담회 성황리에 마쳐. 이충우 여주시장이 민선 8기 새로운 출범을 맞아 실시한 시민공감 현장 간담회가 7월 21일 가남읍부터 출발하여 7월 29일 오학동을 끝으로 성황리에 마무리되었다. 이충우 여주시장은 읍면 동사무소를 방문하여 직원들을 격려하며 여주시 발전을 위해서는 인구 증가가 관건임을 강조하면서 출생과 사망 현황을 파악하며 인구 변동 추이에 관심을 가졌고, 이어진 시민과의 시민공감 현장 간담회에서는 격의 없는 대화를 통해 민선 8기의 비전을 공유하고 소통하였다. 현장 간담회에서는 주민들의 의견을 듣고 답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었고 노후된 읍면청사의 신축, 도로 건설, 오폐수 처리, 생활민원 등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논의되었고 약 200여 건이 건의되어 건의된 내용은 각 부서에 전달되어 장단기 계획으로 검토되어 추진될 예정이다. 이충우 여주시장은 이번 시민공감 현장 간담회를 통하여 행복도시 희망여주를 만들어가기 위해 힘찬 첫걸음이 시작되었고 민선 8기 기간 동안 여주시 공직자와 하나가 되어 여주시 발전을 이루겠다고 밝혔다. 여주시 스마트기기 무료 디지털 체험존 운영.
여주시에서는 연말까지 시민 누구나 무료로 다양한 디지털 기기를 체험할 수 있는 디지털 체험존을 운영하고 있다고 밝혔다. 디지털 체험존은 여주시 정보화 교육장, 여흥동 행정복지센터 3층에 설치되어 있으며 평일, 공휴일 제외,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운영한다. 내방객에게는 1대1 맞춤형 교육이 가능하도록 서포터즈가 상시 배치되어 있으니 스마트 기기를 조작하는 방법을 몰라도 방문하면 편하게 안내받을 수 있다고 한다. 이곳에서는 키오스크, 무인 단말기, 태블릿 PC, 데스크탑 등 다양한 디지털 기기를 직접 체험해 볼 수 있으며 체험을 희망하는 여주시민은 별도 예약 없이 여흥동 3번지층 디지털 체험존을 방문하면 된다. 특히 최근 비대면 주문이 급증하면서 일상생활의 필수사항이 된 키오스크 체험을 통해 음식 주문, 영화표 예매, 교통편 예매, 병원 수납 등의 체험을 진행함으로써 비대면 서비스를 어려워하는 고령층에게 큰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된다. 여주시 관계자는 시민들이 급변하는 디지털 환경에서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정보화 교육의 기회를 확대하겠다고 전했다.